안녕하세요, 컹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블레이드 어썰트입니다. 최근 스컬의 성공으로 로그라이크계에 한국의 게임 입지를 세워준 네오위즈의 최신작입니다. 2022년 1분기 중에 출시 예정이라는 공지가 있는데요. 아직은 얼리 액세스 중이라 갈 길이 멀지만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기도 합니다. 과연 정식 출시 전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게임 블레이드 어썰트는 현재 스팀에서 25% 겨울 세일 할인가 14,250원에 판매 중이며 다렉에서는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유사한 장르의 스컬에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두 개의 게임 번들을 38% 할인된 24,310원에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아직은 얼리 액세스 기간으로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했는데요. 아마 영상이 업로드되는 날이면 겨울 세일은 종료할 수도 있겠지만 스팀의 루나 세일이 1월 27일경 시작될 예정이니 그때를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매우 낮은 시스템 요구사항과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 부지런한 업데이트와 스컬을 성공시킨 네오위즈의 노하우, 세밀하고 화려한 픽셀 아트와 게임 본연의 재미, 하지만 아직은 한참 모자른 볼륨과 콘텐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발전 가능성은 고려하지 않더라도 나쁘지 않은 가성비의 액션 플랫포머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분명 괜찮은 게임이긴 하지만 비슷한 가격대의 월등한 게임성을 보여주는 데드셀과 스컬을 생각하면 이 이상의 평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블레이드 어썰트는 주인공인 킬이 추후 업데이트될 최종 보스의 비밀기지로 예상되는 공중도시의 감옥을 탈출하면서 시작됩니다. 탈출 후에는 행크라는 NPC의 방에서 깨어나 마을과 같은 개념의 언더시티의 재즈바에 머물러 기본 정비를 하며 정비가 완료되면 밖으로 나가 각 스테이지의 몬스터들과 전투를 진행합니다. 각 스테이지의 모든 몬스터를 처치한 뒤 보상을 얻으면 클리어되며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때 다음 스테이지의 보상을 미리 확인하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며 플레이어는 자신의 캐릭터 육성 방향에 따라 공략적으로 선택합니다. 이때 주어지는 보상에는 주로 체력, 세 종의 코어, red gem, rose, 코인, 칩 등이 있으며 같은 보상 안에서도 3개의 옵션이 랜덤으로 제공됩니다. 코어를 예로 들자면 코어는 캐릭터의 원소 속성 스킬을 아이템 형태로 만든 느낌인데 점화, 전류, 냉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전류 코어를 보상으로 선택하면 주무기를, 그러니까 일반 공격을 전류로 변경하는 옵션, 완전 새로운 전류 스킬을 추가하는 옵션, 피격 시 전류를 방출하는 옵션 등등이 있습니다. 또한 맵 중간에는 게임 내 재화인 red gem을 일부 지불하고 기어를 얻는 보급상자가 있으며 이 기어 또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높은 대가를 요구하는 보급상자일수록 높은 등급의 기어가 발견됩니다. 추가로 일정 스테이지 클리어 시 각 캐릭터 고유의 무기를 업그레이드 해주는 대장장이 행크가 나오는데 이 또한 세 가지 옵션이 있고 코어, 기어, 무기는 같은 옵션을 재선택하여 레벨업이 가능하며 로그라이크 게임답게 전투 패배 시에는 코어, Red gem, rose, 무기 업그레이드는 모두 잃게 되니 이 점을 유의해야 됩니다. 칩, 코인, 큐브만 유지되며 최초 마을인 재즈바에서 연구 업그레이드에 사용됩니다. 이러한 연구 업그레이드는 죽음과는 별개로 계속 쌓이기 때문에 어쨌든 회차가 거듭될수록 캐릭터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요소가 담긴 게임들은 전통의 로그라이크라고 보기 어려워 별도의 카테고리에서 로그라이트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전투는 뛰고 때리고 죽이고 하는 전형적인 플랫포머 액션이며 몬스터들을 몰아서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고 화려한 전투에서 hack and slash적 면모도 확인됩니다. 이 게임 전투 시스템에는 나름의 아이덴티티가 존재하는데 위험 수준이라는 시스템입니다. 위험 수준은 게이지가 존재하여 포트 활성화 또는 보스 스테이지에서 시간이 지체될수록 이 게이지가 차오릅니다. 이는 레벨 10까지 존재하며 각 레벨마다 일종의 핸디캡이 주어집니다. 레벨 1에서 3까지는 크게 방해되는 수준은 아니지만 4부터는 본격적으로 게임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 최대한 위험 수준을 관리하는 것이 블레이드 어썰트 엔딩 클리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에는 주인공인 킬, 연인자 제니, 카타나를 사용하는 달시가 존재하며 제트라는 신규 캐릭터가 곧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캐릭터성이 뚜렷하여 각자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으며 컨트롤이 좋지 못하다면 소환수와 독 데미지가 있는 제니를, 높은 데미지로 빠른 클리어를 원한다면 달시를 추천합니다. 제니와 달시는 큐브라는 재화를 5개씩 지불해야 플레이가 가능한데 2, 3회차, 시간으로는 1시간 이내에 금방 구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지금부터는 아쉬운 점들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얼리 액세스 중이니 모두 개선될 것이라 믿고 요청사항처럼 남겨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맵 구조의 답답함입니다. 맵의 그 층간 간격이나 단위라고 해야 할까요? 이게 너무 크고 전체 맵 크기와 캐릭터는 너무 커서 시야에 답답함이 있습니다. 물론 후반 스테이지에서는 맵이 넓어지면서 시야 또한 넓어져서 그나마 덜 답답한 느낌입니다. 그 방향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전투가 글씨라고 치면 가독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그냥 한마디로 정신이 너무 없습니다. 좋게 말하면 화려한데 그러면서도 전투 내용은 딱딱 보이는 그런 느낌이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BGM이 너무 지겹습니다. 단조로움을 넘어선 그 반복 반복이 질리게 만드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다른 음악을 들으며 플레이했습니다. 이외에도 전체 화면에서 컨트롤러를 사용하는데 마우스가 사라지지 않는다든지, 현재 무기 업그레이드 사항을 확인 못한다든지, 최종 보스 2회차 처치 시부터는 아무런 기록이나 이벤트가 없다든지, 콘텐츠가 없거나 하는 것들은 점차 업데이트 될 것이라고 믿겠습니다. 이야기하다 보니 리뷰 내용이 길어졌는데요. 제가 현 시점에서 엔딩까지 보고 나니 짧은 시간에 많은 정이 들어버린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지만 개발자분들과 네오위즈 담당자분들의 건투를 빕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한 가지 더. 게임은 플레이어로 참여할 때 그 가치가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 리뷰로만은 충분하지 않은 부분들, 부디 직접 플레이하셔서 게임을 완성시켜주세요. 그럼 또 봐요. 안녕.